사랑하는 딸아, 스스로를 탓하고 절망하는 그 혼잣말이 네 마음을 얼마나 찌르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단다. 세상의 날카로운 말들이 네게 남긴 상처도 보고 있노라. 그러나 기억하여라. 나는 너의 입술에 생명을 창조하는 힘을 주었다. 너의 입술로 희망을 말하여라. 너의 따뜻한 격려가, 너의 진심 어린 기도가 누군가를 살리고 너 자신을 일으켜 세울 것이다. 절망의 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선포하여라. 그 믿음의 고백이 현실이 될 것이다. 너를 향한 내 사랑은 결코 변치 않는단다. 오늘 너의 입술로 말하는 모든 것이 너와 세상을 향한 축복이 되기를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댓글로 주님의 위로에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. 그 사랑이 늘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.